GPU에는 일반 소비자용 데스크탑 GPU와 노트북용 GPU가 있으며 전문가용 쿼드로 및 RTX 프로와 데이터 센터 및 AI 가속기 테슬라 데이터 센터 GPU가 있으며 최고 성능의 타이탄으로 나뉘고 있습니다. 고해상 gaming이나 전문 그래픽 작업에 중요한 VRAM은 GPU 모델별로 다양한 용량을 탑재하고 있으며 미리 사용 목적과 예산에 맞게 용량을 선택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데스크탑용 지포스 시리즈는 가장 대중적인 gaming 및 일반 사용자용이며 노트북용 지포스 시리즈는 일반적으로 데스크탑 버전보다 소비 전력을 낮추기 위해 clock 속도 등이 조정됩니다. 모델별 VRAM 용량과 메모리 종류는 다음과 같습니다. 지포스 시리즈 40에 이어 2025년 인공지능 AI 반도체 블랙웰 아키텍처 기반의 지포스RTX 50 시리즈 최신 버전도 출시되었습니다. 쿼드로 및 RTX 프로 시리즈는 CAD, 3D 모델링, 영상 편집 등 전문가용 워크스테이션을 위한 라인업입니다. 테슬라 데이터 센터 GPU는 고성능 컴퓨터, HPC, 딥러닝, AI 연구 등 데이터 센터 및 서버 환경에 특화된 GPU 라인업입니다. 테슬라 명칭을 자동차와 혼동을 피하기 위해 2020년 5월부터 엔비디아 데이터 센터 GPU로 바뀌었습니다. 타이탄 시리즈는 gaming과 전문가용 작업을 아우르는 최고 성능의 하이엔드 데스크탑 GPU 라인업입니다. 영상 편집, 3D 작업, 게임 모두를 만족시키는 GPU를 선택할 때는 높은 그래픽 처리 성능과 충분한 VRAM을 요구하는 고성능 라인업 지포스RTX 시리즈를 고려하는 것이 좋습니다. 2024년 기준 최고의 환경을 원한다면 최상위 모델 RTX 4080 슈퍼 또는 RTX 4090을, 성능과 가격의 균형을 원한다면 RTX 4070 Ti 슈퍼 또는 RTX 4070 슈퍼를, 합리적인 가격의 mainstream을 원한다면 RTX 4060 Ti를 선택하시면 유리합니다. 2025년 기준 인공지능 AI 반도체 블랙웰 아키텍처 기반의 최신 버전 50 시리즈가 출시되었으며 최상위 모델 RTX 5090은 4K 이상의 해상도와 최고 옵션 게임을 즐기거나 고사양 컨텐츠 제작 작업에 적합하며 RTX 5080은 고해상도 gaming 및 콘텐츠 제작에 적합한 RTX 5090보다 약간 낮은 성능을 제공합니다. RTX 5070 Ti는 QHD 해상도에서 높은 프레임률로 게임을 즐기거나 중간 수준의 컨텐츠 제작 작업에 적합하며 RTX 5070은 QHD 해상도에서 적절한 성능으로 게임을 즐기거나 기본적인 컨텐츠 제작 작업에 적합합니다. RTX 5060 Ti와 5060은 FHD 해상도에서 높은 프레임률로 게임을 즐기거나 가벼운 콘텐츠 제작 작업에 적합합니다. GPU 구매 시 VRAM이 몇 기가인지 미리 확인하고 용도에 맞게 선택하시는 것이 중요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꾹! 그 외 구매 링크나 다양한 정보는 아래 설명이나 댓글을 클릭하시면 참고하실 수 있습니다.